가봅시다. 모두 다 같이 출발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습니다. 2km 4분 47초. 저한테 이건 오버페이스입니다. 화이팅! 3km 4분 38초. 심박 180. 첨성대 5km 주점 코스. 아이씨. 2km 4분 40초. 이제 여기서는 돌아오는 사람들과 만납니다. 와, 절대 못 잡겠다. 뭐 그리 많노? 감사합니다. 오, 오, 심박 193인데? 심박 193. 나 죽는다 이러다가. 화이팅! 화이팅! 야, 힘이 안 날 수가 없잖아. 10km 가시고. 좋겠다. 4분 27초. 4분 27초. 유통기한은 6월 15일까지인데 괜찮겠지? 다 까불에 다 들어갔다. 11, 4분 50초. 장착. 4분 42초. 9km 더. 아! 우와! 4분 45초. 이제 안 되겠다. 4분 47초. 비가 옵니다. 나름 진짜 최고 최고. 힘들다. 4분 51. 철거리빵 뭐야? 감사합니다. 운동 뭔데? 비 오는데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좋아. 5분 3초. 다 왔는데 힘이 안 나. 18, 4분 53. 이제 도심지 들어왔고 3km만 나오면 되겠네. 할 수 있다. 19, 447. 야, 여기서 풀이랑 하프를 나뉘는데 잘 가세요. 알았습니다. 나왔다. 20, 443. 1 남았어요.
화이팅! 나왔습니다. 화이팅!
4, 3, 2, 21.